얘들아, 다들 이번 주말에 뭐해?
무슨 일인데 그래, 아리야?
<laughs>
뭔데 뭔데 빨리 말해봐.
짜잔! 아빠 회사에서 놀이공원 자유이용권이 나왔어.
정말?
아, oh yeah! 슈엘도 같이 갈 거지?
미안, 나는 그날 약속이 있어. 아쉽다. 흥, 난 한가하게 너희랑 놀고 있을 시간 따위 없다고. 트럼프 오빠, 아리랑 애들 주말에 놀이공원에 간다더라.
진아리가?
나는 걔네들을 몰래 뒤따라가서 절망 에너지를 잔뜩 모아올 생각이야. 주말이니까 사람들도 많이 모여있겠지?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네.
정말 그렇게 생각해? 그럼 나랑 같이 갈래?
뭐, 그럼 나도 뒤따라갈게. 진아리.
어? 어라? 어, 뚱?
체스거든. 잘 잤어?
어? 어떻게 된 거야?
글쎄, 확실하진 않지만 희망 에너지가 꽤 모인 것 때문인지 원래 모습을 유지하는 시간이 전보다 길어졌어.
오, 우리가 그동안 멋지게 활약해준 덕분인 거지? <laughs> 으아! 내 머리가! 아,
에휴, 이제 와서 뭘. 무슨 여자애가 자는 것도 대자로 누워서 침 흘리고 코 골고 잠꼬대까지.
너 조용히 안 해!
아, 아, 그만! 아, 그만해! 아, 아프다고!
우리 회전목마부터 타는 게 어때?
뭐? 롤러코스터가 먼저지.
얘들아, 많이 기다렸지?
어?
뚱이가 아니라 체스?
어떻게 된 거야?
그건 나중에 설명해줄게. 얼른 들어가자. 어, 어?
어?
없어. 티켓이 없어졌다고.
지하철 탈 때 손에 들고 있지 않았어?
아! 맞다. 아까 화장실에 갔을 때
어...
두고 온 거야?
어떡해.
역시 진아리.
<laughs> 얘들아, 정말 미안해.
어쩔 수 없지.
그렇게 울지 마.
얘들아, 무슨 문제라도 있니?
그게...
티켓을 잃어버렸어요.
아빠 회사에서 받은 티켓으로 친구들과 놀러 왔는데 그걸 잃어버렸어요.
<laughs> 그 티켓 아빠 회사에서 받은 거라고 했지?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우와!
그동안 발급한 무료 티켓들을 조회해서 재발급하면 <laughs> 여기 새로운 티켓이 준비되었습니다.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 아저씨.
자, 이제 들어가렴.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네. 하긴 사람들이 많아야 나도 더 많은 절망 에너지를 모을 수 있으니까.
우와! 토순이 친구들이랑 사진 찍기? 재밌겠다!
<laughs> 난 곰돌이랑 찍어야지.
난 멍멍이랑 찍을래.
또 만났구나.
어?
어?
아저씨!
아저씨!
<laughs>
토순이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요.
어, 아, 그런데 탈인형을 쓰는 아르바이트생들이 오늘따라 좀 늦는데.
어, 그렇군요.
그럼 기다릴게요.
네.
아, 이거 어떡하지? 이대로라면 행사를 취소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취소한다고요? 기다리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요?
그렇지만 이 탈인형들은 키가 아담한 사람들만 입을 수 있어서 대신할 연기자를 당장 찾기도 어려운데.
어, 정말요?
어쩌지? 음.
어,
아저씨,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놀이공원에 들어올 수 있게 도와주셨으니까 저희가 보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하지만 이건 보기보다 쉽지 않은데.
저희 넷이 열심히 할게요.
뭐? 아, 나, 나는 왜?
우와!
아, 나 못하겠어. 어, 아,
그런 법이 어딨어?
잘 어울리는데 뭘.
분명 재밌을 거야.
어,
안녕, 얘들아.
안녕.
<laughs> 반가워.
저기 혹시 최도진 선생님 아니야?
어?
걱정 마. 우린 지금 인형들이잖아.
음, 오! 오, 저기 좀 봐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부탁드려요.
우와! 인형 사이에 서 있으니까 어느 쪽이 진짜 인형인지 못 알아보겠군요.
네? 정말요?
아, 힘들지만 정말 재밌었어.
마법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사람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다니 왠지 더 뿌듯한 것 같아.
맞아. 의외로 체스도 아주 잘하던걸.
뚱아, 괜찮아?
힘들어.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놀아볼까?
어, 좋아!
난 조금만 더 쉴게.
뭐? 그럼 좀 더 쉴까?
아니야, 둘이 먼저 놀고 있어. 내가 체스랑 있을 테니까.
그럴래?
그럼 이따가 봐.
바이킹부터 시작하자!
아, 바이킹? 무서울 것 같은데.
에이, 타보면 하나도 안 무서워.
충분히 쉬었지? 이제 일어나자. 조금이라도 더 놀아야지.
어, 왜 이래?
내가 놀이공원이 뭔지 제대로 알려줄게.
어?
이쪽이야, 체스.
어, 어.
빨리. 어때? 너도 이제 조금은 놀이공원의 재미를 알 것 같아?
뭐 글쎄다.
말은 그렇게 하지만 뚱이, 아니 체스 너도 엄청 재밌어하고 있는 거 다 알거든.
<laughs> 그래? 너한테 속마음을 들켜버린 건가?
어? 뭐라고?
아, 아니야. 어, 그나저나 저 커다랗고 동그란 건 뭐야?
어? 아, 대관람차 말이구나. 저걸 타고 올라가면 아주 멋진 경치를 볼 수 있어. 놀이공원에 왔으면 저 대관람차는 꼭 타보고 가야지. 어서 가자.
뭐?
자, 그럼 이번에는 뭘 탈까나? 어, 수아야, 저기 좀 봐.
어?
아, 아,
저 둘 말이야, 꼭 데이트하는 커플 같지 않아? <laughs>
<laughs> 정말 그렇네.
트럼프 오빠, 결국 안 오는 거야? 더는 기다릴 수 없어. 나 혼자서라도 절망 에너지를 모으는 수밖에. 보석처럼 차가운 어둠의 그림자여, 절망의 향기로 물들어라. 플라워링 하트, Mystery Perfume, Make up Change!
어때? 두근두근하지? 관람차를 타면 가슴이 탁 트일 거야. 아, 그러고 보니 하나 빠진 게 더 있네.
뭔데?
바로 저거야. 놀이동산엔 솜사탕이지. 좀 사다 줄래? 체스?
에휴, 알았어.
어? 진아리? 즐거워 보이네.
와, 여기도 줄이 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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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가 늦네.
네, 다음 분 타세요.
내가 괜히 솜사탕을 사오라고 시켜가지고.
아리야, 안녕?
어? 어머, 트럼프 오빠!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대관람차를 타보려고요. 어, 오빤 여기 웬일이에요?
놀이공원에 뭘 하러 왔겠니? 당연히 놀러 온 거 아니겠어? <laughs>
아, 그, 그건 그렇네요. <laughs>
사실 나도 이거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재밌겠다.
네, 다음 손님 타세요.
어, 저기, 그게... 어, 어?
나랑 같이 타자.
어, 어...
혼자 타면 재미없잖아.
어, 어...
어? 아리가? 아? 트럼프랑?
플라워링 하트 미니 초콜릿 가게.
시작해볼까?
달콤한 초콜릿 예쁘게 꾸미고 미니미니 케이크 진열해볼까?
오픈 준비 완료!
빙글빙글 우와 포장해드릴게요. 플라워링 하트 미니 초콜릿 가게. 붙이고 꾸미고 코디 완성! 패션 코디 스케치북 아이코닉스. 플라워링 하트 미니돌 캡슐 코디샵. 코디 열쇠 돌리면 코디 캡슐이 톡! 돌리면 톡톡톡 캡슐 속에 옷이 가득 캡슐 코디 성공! 플라워링 하트 미니돌 캡슐 코디샵 아이코닉스.